안녕하십니까 고객님. 필립스 매장에서 지금 행사 중인 제품이고요. HR2096 모델입니다. 재질은 유리고요. 밑에 모델은 스텐이라서 조금 고급스러운 라인이고요. 일반적으로 얼음만 갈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. 얼려진 과일을 갈 수 있는 슬러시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의 장점은 유리 제품이라서 냄새라든가 그런 면도 좀 덜 배기고요. 칼날 자체가 육중 칼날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른 저희 제품 기존 모델에 비해서 갈아졌을 때 모양도 훨씬 더 곱게 갈려지는 장점이 있고요. 파워는 800W라서 뭐 다른 모델에 비해서 파워도 굉장히 좋고요. 일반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뭐 스텐 재질의 유리가 올라가 있어서 굉장히 컴팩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사용하는 방법은 뭐 분리 청소 다 가능한 모델이고요. 모든 제품 자체가 칼날까지 다 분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세척도 용이합니다. 됐죠?
정상 가격 행사.
그리고 이 제품의 고객님 원래 가격은 17만 9천 원이고요. 지금 이번 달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. 12만 5천 원의 행사 중이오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
행사는 언제까지 합니까?
고맙습니다. 행사는 지금 현재 지금부터 진행해서 9월 10월 26일까지 진행입니다. 고맙습니다.